안녕하세요, 제이혁입니다. 아, 지금 자전거 타고 오느라고. 아니, 뭐 왕드름이 났어 이거. 제가 90D를 샀어요. 지금 빨리 열어보고 싶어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세상에서 제일 대단한 사람이 Unboxing 하는 사람들이야. 이걸 어떻게 기다렸다가 이걸 열어. 아, 근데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박스부터 한번 보실까요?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90D 본체, 정품 배터리, 요건 샌디스크 64기가 익스트림 프로. 열어볼게요. 아, 이 박스가 다 가리네. 무릎에다 놓고 열게요. 뽁뽁이, 여기도 뽁뽁이, 청소도구 세트도 있네요. 보이시나요? 따끈따끈한 90D. 이제 드디어 중급기를 써봅니다, 여러분. 역시 새 박스 냄새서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 90D 설명서, 제품 보증서, RF, EF 렌즈, 렌즈 광고 오질나게 하고 있고요. 아, 정품 많이 누른 혜택 갖다 버리고, 이게 렌즈 kit이 아니라 진짜 본체만 있는 kit이어서 그래서 박스가 작은 것 같아요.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작죠? 배터리 있고요. 배터리 충전기, 코드, 스트랩, 그리고 요걸 열면 와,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어. <gasps> 세상에. 제가 손가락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예 무지막지하게 커 보이네. 아, 근데 포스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가지고 그냥. 시그마 18-35 한번 달아가지고 올게요. 시그마 18-35입니다. 배터리가 충전이 되었을지 모르겠지만 배터리부터 껴볼게요. 기깔나네, 기깔나 아주 그냥. 아, 배터리가 없군요. Change the battery pack. 실사용기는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M50으로 Vlog를 찍을 거고요. 그리고 cinematic 비디오 영상은 요걸로 우리 4K가 되는 90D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초심을 잃어서 다시 한번 맘 잡고 제대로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